이번에는 태풍 피해 대비가 미흡했던 점 짚어봅니다. 한 재개발 지역 인근 마을과 도로는 쌓인 토사가 하수관을 막아 침수 피해가 컸는데요. 주민들은 태풍이 오기 전부터 민원을 제기했지만 조치는 없었습니다. 취재에 송광모 기자입니다.
부산 양정교차로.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내리자 일대는 계곡으로 변했습니다. 주택과 상가에는 흙탕물이 역류해 쑥대밭이 됐습니다.
바로 요 보면 구멍 하나 있어요. 그것은 막 분수처럼 다 흙탕물에 올라오더라고. 그게 올라올 게네 확 일로 들어오대. 또 비 오면 또 어찌 될런지 지금 또 태산 걱정이거든요.
중장비로 토사를 치워냈지만 계속되는 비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지상의 아스팔트는 보시는 것처럼 종이장처럼 구겨졌습니다. 이 지하에 매설된 하수관이 막혀서 벌어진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복구에는 아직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은 지난 주말 똑같은 침수 피해를 입었던 곳입니다. 지자체에 민원도 넣었지만 즉각적인 조치는 없었습니다.
예, 하루 시간이 있었어요. 삼 일 전에 한번 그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 비가 확 쏟아지면 네. 퍼붓고 또 좀 잠잠했다가 또 비 쏟아지면 퍼붓고, 예, 그렇다고 상황을 말씀드렸는데.
관할 지자체는 인근 재개발 공사장에서 나온 흙이 하수관을 막은 것으로 보고 있다면서도 민원이 주말에 제기돼 처리가 늦어졌다는 입장.
이제 전산으로 기록을 남기면 이제 그게 이제 근무일에 저희가 확인을 해서 조치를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이, 삼 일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비상 대응 출동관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이제 임시적인 조치가 가능하고.
금정구의 한 마을 입구 도로도 유실돼 하루 종일 복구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앞으로 최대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각 지자체의 신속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